안녕하세요. 전국 스매싱자랑 운영진 송범진입니다. 네, 마스크 착용의 의무화의 일환으로요, 전국 스매싱자랑에서 볼빅에서 후원을 받아서 챌린지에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순서로 인천공항 스카이몬스의 김효민 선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공항공사 김효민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도 오전에 훈련하셨죠?
네.
제가 들었는데 성공하기 위해서 오늘 이 스매싱자랑 성공을 하기 위해서 오전에 훈련을 열심히 하고 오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훈련을 오전에 하고 오셨나요?
아, 네, 저 구멍에 넣기 위해서 정확성 훈련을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음.
<laughs>
지난주, 지난주 영상 보셨나요?
네.
보시고 어떠셨어요? 아, 이 정도는 충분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셨어요? 어떠셨어요?
어, 좀 연습하면 좀 되지 않을까 했는데 구멍을 좀 작게 만들어 오셔가지고 <laughs> 어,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구멍도 많이 줄였고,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평상시에 하시던 대로 하면 충분히 가능하겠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카메라가 있다 보니까 다시 조금 긴장하시게 되더라고요.
네.
제가 알기로는 이천십구 년도에 김효민 선수가 그 중국 차이나 오픈, 차이나 마스터즈하고 캐나다 오픈을 다녀오셨잖아요. 그때의 심정과 오늘의 심정이 혹시 비교가 되시나요? 너무 어처구니 없는 질문인가요?
<laughs> 아니요, 다른 긴장감이라고 해야 될까? 그 시합이랑은 또 다른, 이 카메라 앞에 서니까는 그 다른 긴장감이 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아마 저는 오늘은 쉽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이제 카메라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구멍을 줄였습니다. 저, 저 셔틀 하나만 주시겠어요? 이게 지난번에 비교해 보시면 알겠지만 오늘은 사이즈가 딱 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십일 센티미터에서 배연주 선수님은 십일 센티미터에서 도전하셨는데 지금은 제가 칠 점 오 센티미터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물론 성공을 해서 모교에 기부를 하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이제 재미, 긴장감을 위해서 조금 줄여서 왔습니다. 그러면 성공하시면 어디에 마스크 이천 매를 기부하시겠습니까?
저 한국체육대학교에 기부하려고 합니다.
모교?
네.
언제 졸업하셨죠?
어, 십팔 년도에 졸업했어요.
그럼 모교에 볼빅에서 후원하는 마스크 이천 매를 지원하도록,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하시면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고 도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어, 얘들아, 언니가 꼭 성공해서 마스크 기부할게.
파이팅!
화이팅!
네! 네. 설치된 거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더 긴장돼요. <laughs>
꼭 성공하셔서 한국체대 후배들에게 그 볼빅에서 기부하는 마스크 이천 매를 꼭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똑같이 일단 저희가 십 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괜찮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십 분 내에 김효민 선수가 그 볼빅에서 후원하는 마스크 이천 매를 기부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자, 그럼 도전 시작하겠습니다. 네.
도전!
네. 그리고 저 이제 첫 번째 셔틀을 던지는 순간부터 시계는 카운트 해주세요. 타이머 치, 네, 해주시고. 전국 스매싱자랑 기부 이벤트 두 번째 도전, 인천공항 스카이몬스의 김효민 선수 도전 시작하겠습니다. 눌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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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많이 높, 어떤 게 편하세요? 조금 낮게 오는 게 편하세요? 그거는 요청하셔도 됩니다. 네, 조금 편하게 어쨌든 요청하시면 됩니다. 네. 네. 몇 분?
사십 초.
근데 저
어떻게?
더 이상 줄일 수 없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이
어떡해.
일단 어떠셨는지 소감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잠시만요.
뭐라고 해야 돼요?
아니, 근데 저희가 작았는데,
네. 네.
어,
오전에 훈련하고 온 보람이 있네요.
그러고 보면 사실 이것도 한번 못 누르고,
그, 뭐, 그 뭐예요?
이거 호루, 호루라기도 준비한 건데 이것도 못 쓰고.
아,
그러면, 네, 저희 이제 성공하셨으니까 그래도 뭐, 음, 다시 이제 뭐 없었던 걸로 할 수는 없으니까 성공하신, 성공하셨으니까, 어, 네, 그럼 다시 이제 이 기쁨을 후배들에게 한번 전해주시고 저희 이제 스매싱 속도 측정 한번 하시고 인터뷰 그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들아, 언니, 언니 성공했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 이거 잘 들어왔지?